안녕하십니까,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어, 현재 뭐 디지털조선티비 몽타주라는 프로그램에 뭐 전속 출연 중인 전문가이고요. 음, 현재 뭐 jW중외제약 토론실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라면 이 종목이 유명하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 들어와 계시겠죠. 저도 그 부분에 어느 정도 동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이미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좋은 수익률을 어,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현재 종목에 보시면 jW중외제약 같은 경우 어, 아직 제약바이오 업종 중에 상-, 추가 상승이 일어나지 않은 종목입니다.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사만 육천 원대, 사만 오천 원대 가격까지 한번 칠 퍼센트대의 급등이 나왔다가, 어, 다시 조정을 받고 내려온 상황이고요. 그 후로 뭐 꾸준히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 올라와 주면서 어, 평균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뭐 어쨌든 사만 이천오백 원을 평균 가격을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지금 <clears throat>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음, 일단 사만 오천 원대 이 고가 라인을 좀 빠르게 뚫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 좀 의문을 가지실 만한데, 지금 현재 뭐 이 가격대에서 뭐 추가적인 조정이 있었던 부분도 아니고 뭐 한 차례 이 정도 과거 고가라고 해서 굳이 뭐 빠르게 뚫어줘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차트를 좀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어떤 의미로 이 말을 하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올라가게 되면 매물대가 굉장히 좀 두터워지는 기간이 되기 때문에 현재 jW중외제약 같은 경우는 한 차례 시세 분출이 사만 오천 원을 빠르게 좀 뚫어줘야 한다. 이 부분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간이 좀 점점 진, 지나게 되면서 계속 이 가격대에서 머무르게 되면 아마 과거에 물려있던 뭐 매도 물량들이, 어, 기다리지 못하고 아마 추가적으로 계속 나오게 돼서 점점 위로 올라가는 힘을 받기가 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하나 기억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사만 오천 원 부분을 좀 빠르게 뚫어줘야 된다. 이 부분 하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부분이 뚫리게 되면 사실 추세적으로 좀 대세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최고가 라인까지도 충분히 넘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뭐 오만 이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넘볼 수 있다. 그리고 일단 뭐 전고점들이 뭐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일단 사만 오천 원 라인만 좀 시간이 너무 지체되지 않고 뚫어준다면 말씀드린 동사의 최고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 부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먹고 나오시는 부분보다 지금 보시면 과거에 뭐 오만 이천 원대 이 부분에서 계속 저항을 받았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사만 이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까지만 상승을 해줘도 수익률이 제법 괜찮은 상태입니다.
뭐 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나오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겠죠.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오만, 일단 오만 원 정도에서 수익 실현 관점으로 목표가 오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JW중외제약 같은 경우 사만 오천 원을 빠르게 뚫어줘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하셔야 아마 갑자기 급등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 아, 추격 매수하는지 이런 부분을 좀 덜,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을 좀 따라가면서 매수를 해서 좀 고가에서 잡는, 어, 아니면 들어갔을 때 이미 저항권에서 잡, 잡아서 혹시라도 또 조정이 나오게 되면 고가에서 물리는 거기 때문에 현재가에서 지금 매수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JW중외제약 들어오신 분들은 뭐 이 부분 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목표가 정도 어느 정도 좀 잡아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만 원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만 오천 원대를 빠르게 뚫어줘야 할 시간이, 시기이기 때문에 조만간 시세 분출을 해서 위로 뚫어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하라, 이렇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지금 뭐 차트를 어느 정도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말, 이 지금 왜 빠르게 뚫어줘야 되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가 개별적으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음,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어, 잠시만요. 네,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전화는 이렇게 저, 저희 쪽에서 다 일일이 응대를 해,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성함, 뭐 종목명 남겨주시면 무료로 상담 진행해 드리고요. 또, 음, 이 부분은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현재 뭐 방송에 나와서 종목 수익 본 종목들인데, 제가 저는 차트를 좀 위주로 보기 때문에 주로 매집 종목들을 잘 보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와이솔이라는 종목도 십이월 삼일에 추천해서 십구 퍼센트 수익 정도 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뭐 서희건설 같은 경우는 좀 과거에 이미 목표가가 훨씬 높아서 십 퍼센트 이상이 났었는데 방송 캡처 당시가 적용됐었고요. 뭐 엘지생활건강 뭐 십일 퍼센트, 이 종목도 지금 더 추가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뭐 대한항공도 십일 퍼센트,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퍼스텍도, 아이고, 이 종목은 수익률이 안 나와 있나요? 네, 여기 나와 있나 보네요. 퍼스텍 같은 경우도 뭐 삼십일 퍼센트 수익. 지금 보시면 뭐 다 지금 제가 십이월 달부터 일월, 이월 이때 추천했었던 종목이고요. 음, 거의 한 달 이내로 정, 전부 이 정도 수익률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필룩스 같은 경우도 여러, 좀 개인 투자는 많이 아시는 종목일 거예요. 급등이 나오기 전에 추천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요. 한국항공우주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때까지 현재 지금 뭐 거의 사만 원대 가까이 올라가 있죠. 이 당시까지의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고요. 지금은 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제약도 지금도 뭐 충분히 좋은 종목이지만 뭐 급등 전에 매집을 확인하고 추천드렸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어, 네, 십구 퍼센트. 어, 이 종목도 많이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영진약품 십오 퍼센트 수익 중인데 일월 팔일에 추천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영진약품이 올라간지 알고 계실 거예요. jW중외제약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이 종목도 이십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 중이고요. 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십삼 퍼센트, 그리고 한화케미칼도 많이 아실 거예요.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음, 제가 추천 당시에 지금 차트 모양이 이때까지였었고요. 지금 현재 뭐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가까이 되죠. 지금 이 당시에 구 퍼센트였고 지금, 지금 수익률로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될 겁니다. 이거 종목도 바닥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요. 씨제이헬로, 뭐 엘지유플러스와 합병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죠. 지금은 추세적으로 많이 하-, 내려와 있지만 이 당시 때 추천을 드려서 급등 전에 한 오 거래일 전, 한 십 거래일 전 정도 되겠, 되겠네요. 한 이십칠 퍼센트 수익. 다 매집을 확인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 분출 전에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오십오 퍼센트 라이브플렉스 같은 경우 오십오 퍼센트가 나왔었고요. 풍산 같은 경우도 뭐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었고, 계룡건설 같은 경우 지금 건설주들이 대부분 조정을 받고 있지만 계룡건설 같은 것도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입니다. 지금 보시면 다 십이월 아니면 일월 수익 종목들입니다. 그 정도로 좀 수익이 추천 종목들이 대부분 수익이 나는 상황이고요. 그 이유는 매집 종목을 제가 보고 확인하기 때문에 인스코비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주가 충분히 매수 관점에서 보셔도 되고 당시 십팔 퍼센트까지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다. 지금 아마 수익률은 더 높을 거예요. 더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종목 자체가. 노루페인트도 수익을 보고 나왔었고요. 파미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제약바이오주 하시는 종목이라면 수익률 사십오 퍼센트, 말씀드린 대로 상한가 이전에 종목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파미셀 사십오 퍼센트, 디아이티아이 남북경협주 시세 터지기 전에, 이렇게 시세 터지기 전에 종목 추천을 해서 지금 급등이 나왔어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뭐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 바닥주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추천 당시 영상이고요. 수익률 점검 때 보여드린 차트로는 이렇게 제가 추천 이후로 올라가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아프리카티비 오늘도 시세 좋게 나왔었죠. 제가 매집 확인하고 종목 추천하고 다음 거래일부터 바로 상승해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 제가 수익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제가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 종목 상담 이외에도 제가 종목 진단 외 이외에도 어, 이렇게 매집된 종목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성함, 종목명 적어주시면 어, 상담을 제가 진행해드리고, 그 종목에 대해서 꼭 중에 jW중외제약이 아니더라도 뭐 파미셀이 될 수도 있고 아프리카티비 아니면 뭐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홍길동 뭐 한국항공우주, 홍길동 뭐 jW중외제약 아니면 홍길동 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진단을 해드리고, 아까처럼 왜 빠르게 상승을 해줘야 급, 어, 상승이 좀 더 확률이 높은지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난 이 종목에 대해서 어차피 난 상승할 거 알고 있다. 종목 진단 필요 없다. 난 새로운 매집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홍길동 매집주 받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성함과 뭐 이렇게 용건을 뒤에 적어주시면 돼요. 성함을 먼저 적어주시고 용건을 뒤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네, 문자 주시면 다 전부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